아니요, 없어요.
돼?
지금 없어?
응.
받을 수 있어 이거? 가위가?
여자친구 여기서.
오.
여기는.
엄마 여자친구야?
연상이네.
이게 뭐냐? 뚜루뚜뚜 뚜루뚜루뚜 따따따따따따. 막 핸드폰 막.
아, 얌전히 있어.
뚜루뚜루뚜 뚜루.
아, 저 이거
나 혼자서 이거.
본인 좋은데 반대 반대. 아이고 뒤 못 봤다.
아빠 여기 있잖아.
아빠 어디 갔다 놀자?
아니 뭐해?
안 되면 지금 가위바위보.
물레방아야.
아야 아우. 한입 갈까?
한입 갈 줄 알아?
1.
36인 추워.
섞고 있잖아.
2. 3은 부딪혀. 4. 5에 부딪혀. 3이랑 2랑 9에.
9. 7.
8.
9.
9 하면서
똑같네. 자기도 방금 이랬잖아.
어, 상우 뻥 갖고 해먹고다.
이제. 열.
아빠가 붙어서 강도를 것 같은데.
어, 핸들 아니야?
여기.
와.
형 여기 비켜.
미안해서 자빠진 거야.
근데 상우는 팔이 여기까지는 안 올라와. 여기서 멈춰요. 뒤에서
나도 이거 좀 보고 싶다.
근데 빠르다.
가까이
큰일 났다.
때려!
어이씨.
오픈이었는데.
나와! 헌주 나와!
아들 왜?
이거 여기 좀 옮겨줘. 여기. 여기로. No, no.
아, 가만 여기 있어. 어디까지 가? 안돼.
나도 보고 싶어서.
공 하나 주세요.
저 버린 거야, 버린 거, 버린 거, 버린 거야.
지금 4타잖아.
와, 키퍼 에이스야! 처음으로 제일.
종이컵 있나? 어?
종이컵 왜?
아, 그냥.
종이컵 줄까?
응.
하나 있어.
아, 아니, 저 보고 싶어요.
아, 안 감기네.
그냥 아빠 왜 축구 안 해?
어? 사람이 많아서 쉬는 거야.
우승했으면 했다.
엄마?
어.
패스 너무 좋아.
성호야 가!
삼각형!
빠르다, 빠르다.
삼각형! 삑!
죽네 나 생그만.
같지 않아?
와우!
못 잡으려고 공무시하고 달리기 시작했으면 이겼을 텐데.
내일 뭐
그 씨발 공을 냅두고 수비가 <laughs> 뒤에서 아래서 나 따라서 뒤에 사람 따라오고 공 잡으라고.
어?
근데 수비가 더 좋아. 축구하면 수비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
의자 좀 옮겨줘.
어디로?
저기로.
한 번에 됐어.
여기로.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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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가을 뿐.
아직도 그 축구하면 못 잡게 이미 공격수가 다
어, 아니야, 위험해. 앉아있어. 가을에 앉아있어. 삼촌이 금방 올게.
안 보여주세요?
아니.
뭔데요?
바람 쐬러 가게.
그거 담배잖아요.
아니에요.
맞잖아요.
리턴, 리턴.
네.
팔찌 있어? 목걸이는 있어?
근데
좋아.
전화번호.
됐다.
전화번호 어디 있어? 너 엄마 아빠 전화번호.
아, 못 나오네.
엄마요. 엄마는 5,
<laughs>
근데 오늘 저 친구 왜 계속 키퍼만 보고 있지?
건이.
8.
나이스.
7은 안 들어가요. 7 아니라 안
알아.
네.
너 7살이면은 이제 가을이면 쓸 수 있어?
아, 근데 저 찌르는 게 진짜 자연스럽다.
쓸 수 있어? 아빠 이름도 엄마 이름도? 가을이 이응 들어가. 이응 들어가. 이응 들어가.
네.
진짜?
네. 이응 들어가요. 엄마! 엄마? 나 이응 들어가지? 저 이응 들어가요, 진짜.
기억은? 기억은?
들어가죠?
들어가? 니은은?
이응 들어가죠.
진짜?
될 거예요.
계속 눌렀지?
그런 것 같아.
리을.
리을 있죠?
거의 픽스야, 지금. <laughs> 여기서 안 움직여.
있어?
네.
진짜?
네. 그리고요.
히읗.
히읗은 없어요.
어우, 저로 또.
치읓.
치읓은 아빠요.
완전 촘촘해서.
아빠 들어가?
아빠 치읓 들어가지?
가운데 나와야 되는데. 아무도 안 나와주니까 볼 데가 없어.
저기 앞에 나와 있었어야 돼.
지읒은?
아무도 안 나온다니까, 애초에 그냥.
야!
아무도 안 올라온다니까.
치읓 들어갔어?
오.
와우!
이?
와우!
뭐야?
저 삼촌 가서 트래핑했어.
돈다 론다.
자리 찾았네.
어유.
자리 찾았어.
뛸 생각이 없다니까 애들이.
빨리 찾았어.
근데 못 뛰었다 아까 현성이.
저 삼촌 자리 찾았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진아 좀 더 가.
미음.
이 미음은
진환이 올려. 상호도 가잖아.
네모.
네모는 물에 들어가요.
상호 사이로 나와.
오.
나와. 그래.
여기 봐요.
맞아.
오, 다쳐.
오.
다치겠다.
여기 봐요.
잠깐만, 잠깐만.
또요.
오.
발목이요?
디귿.
교체?
이것은 뭐야?
죽을 뻔했어.
너무 빨랐어.
네모에 들어가는 거야.
상우야, 무리하지 말고 나와.
하나 딱 이거?
아프지?
어.
교체해줘?
디귿은
바로 치료돼.
아,
그렇지.
안
그게
지훈이 다친 것 같은데?
들어가요.
디귿. 안 들어가?
계속 누워있네.
근데 이렇게 하면 뭐게?
왜 와? 진환이 왜 오냐고.
여기, 그죠?
너 왜 와? 못 줘, 못 줘.
이렇게만
사이드.
여기 지훈이가 더 올라와. 지훈이가 더 올라왔어야 돼.
왜?
너 왜 들어와? 진환이!
오.
올라가. 진환이 올라가라고.
똑똑한데?
그래도
상호 나와.
진환이 올라가. 더 올라가. 진환이 더 올라가. 진환아.
그럼 이번에 숫자를 한번 해볼까? 이거 뭐야?
막힌 데 가면 안 된다니까.
오. 이건
제발.
어?
아이 정우.
그냥 좀 기다리면 되는데 지상이 들어가는 거.
아니 받아. 진환이 가. 걸려있어.
오.
뭐잖아요.
그럼 이거 합치면?
됐다, 됐다, 됐다.
와, 어휴.
아, 터치 너무 좋았는데. 아.
헐리우드 액션 퇴장.
509는 뭐야? 500.
까비야, 까비.
나이스 나이스.
패스 이것도 안 돼.
500.
뒤에서는 여유가 있어야 돼.
100cm?
느려서.
와, 키퍼 뭐야?
와!
와, 골키퍼 판단.
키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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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줘, 빨리 주고.
찾았어 자리를.
거기 나와 있잖아 계속.
저 형은 잘한다니까. 선방을 못해서 그렇지.
이번에
공을
이렇게제예요.
딱 진짜 공격.
미연이 있어요.
그러면 삼촌이 초성을 얘기할게.
골키퍼 저거 한번 해봐도 되는데 계속 나와 있어가지고.
거기서 단어를 얘기해봐. 디귿, 리을.
그치?
디귿이랑 리을 단어를 얘기해. 디귿, 리을 들어가는 단어가 뭐가 있지? 다리 이런 거.
상호 가! 상호 가!
다리는 디귿 들어가고 리을 들어가지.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사이드로.
18만 이거 다 버려요.
멈춰, 한번 멈춰. 한번 멈춰.
네가 맞춰야지.
오케이.
삼촌 맞추면 어떡해.
삼촌
올라가. 진환이 올라가. 조금 더 올려받아.
응?
제가 얘기할게요.
나이스.
잘 봤다.
리을,
올려받아. 내려가서.
리을, 니은.
리을, 일, 니은,
리을? 너무 길어.
니은.
그게 뭐야?
뭐게?
몰라.
진아,
대박 사건.
헤드 못 뽑을 거야.
진아, 왜 자꾸 내려와서 받아? 올려받아. 그래야 앞으로 나갈 거 아니야.
맞췄으니까.
그게 네 거야.
어, 저저저.
왜 삼촌 거야? 말 안 추워? 잠바 입어. 추워. 감기 걸려. 요즘엔 감기가 유행이야.
나고.
길어. 오우.
오.
이름 뭔데요?
어, 또.
몇 번?
반칙은 아니잖아.
안돼 안돼. 그거 쏟아지면
어, 공 소리 났어.
맞아, 반칙은 아니야.
드롭볼, 드롭볼.
그라운드 다시 시작할게. 그라운드.
그라운드 볼.
말아, 물을 아껴야 돼. 물을 못 먹는 친구들도 있다고.
안 다치게요.
물 주세요, 물. 삼촌 물 주세요.
야, 삼촌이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준성이 형이 옷 사준 게. 어?
줄 데가 없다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안 차가워?
네.
역시 남자답구만.
나이스. 쟤 보게 왜 그래?
정말 옷 입어. 금방 집에 가 있어.
안 되나요?
감기 걸리게 나.
좋다. 오유.
아, 너무 소리가 너무
아, 수비 조정 좋았어.
심판 너한테 있는 거 아니야?
교체할게요.
어떻게 해야 돼?
찍으면서 할 수 있어?
몰라?
모르는. 그냥 넘어지면 풀어. 넘어지면 풀어.
넘부.
볼 들어가 있네, 볼 들어가 있어.
하지 마요. 나한테 해달라 그래요.
왔다. 와! 나와.
이거나 찍어라.
더 좋아해.
어? 나 이것도 있는데? 심판도 있는데. 둘 다 해?
Referee 저희가 봐드릴까요?
아우.
예? 아, 예, 예.
아니, 하세요, 하세요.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못 눌렀어요.
몇 시에 끝나는 거죠? 시간이
그냥 30분 하면 돼요.
플레이.
한 2분 후에? 55분에 끝나면 될 것 같아요.
맨날 이러고 집에 들어오나? 했는데.
어디가 아픈데?
무릎이.
아이, 운동 부족이야.
씨발, 맨날 운동하는데 맨날 운동 부족이야.
왜 맨날 할 수만 하니까 그렇지. 뛰어야 되는데.
병신아, 다리 무릎 운동 존나 열심히 하는데.
그거 안 좋다니까. 뛰어야 된다니까,
인정이야, 내가 뛰는 근력이 많이 부족하죠.
와, 이거 못하겠다. 어?
뛰어야 된다니까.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할만했는데. 스트레칭.
아, 다 뚫렸다, 이거.
뚝 소리 났다. 잠깐만.
된 거잖아. 맞춰진 거잖아. 그치?
맞춰졌다.
그래.
하하.
새끼 힘들어서 교체한 거 아니야?
숨도 나고 다리도 나고. 맞춰졌다. 뚝 소리 났어.
난 폐활량은 괜찮은데 다리가 아파.
나는 폐활량 모자란데 다리는 남아.
러닝을 하라고. 우리 반대네. 반반 바꾸자.
그래.
반반바.
지금은 안 힘들게 뛰었어.
마지막 하겠는데?
이거 마지막이냐?
아니야.
한 쿼터 남았지?
두 쿼터 남았어.
아, 오케이. 한 번 더 뛸 수 있겠다.
어? 아이. 없어, 없어.
가야지.
<laughs>